네, 기록용입니다. 엔텔스카는 종목입니다. 오늘 아침에 약 한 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걸 제가 십일월 이일 날 추천했었죠. 피치앤애플님은 뭐네 보이. 아, 딱 뭐는 제가 되게 기분 좋습니다. 그 잘 따라오시면 벌게 돼 있어. 잘 못하시가 그렇지. 이거를 제가 그 오천 원 후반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 말씀드렸다. 그죠? 오늘 오천팔백 원까지 갔었네요. 딱 안 그렇습니까? 그리고 제가 사락하기를 두 가지 방법을 제시했었다. 그죠? 사천팔백 원 밑에서 한번 사시라. 안전하게 하려면. 그럼 이날 샀으면 몇 프로 먹노 도대체? 예? 한 천 원 올라갔네. 한 삼십 퍼센트 먹겠네요. <laughs> 맞죠? 정확하다는 거지. 사천칠백 원 밑에서 샀으면. 또 오천 원 밑에서 쭉 샀더라도 뭐 이십 퍼센트는 먹겠네 보이. 그렇죠. 십일월 이일 날 동영상에 그려놔 있습니다. 못 묻어 이십 퍼센트, 많이 먹으면 삼십 퍼센트, 뭐 좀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먹겠네요. 예, 참고해서 끝.